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씨씨 골프 연습장에서 어, 소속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으뜸 프로라고 합니다. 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 마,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고 그냥 제자리에서 공을 치게 하는 거를 되게 뭐랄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축에서 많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 백스윙을 할 때도 뭔가 양옆으로 이렇게 많이 흔들다 보면은 뭔가 공을 일정하게 쳐낼 수 있는 뭐랄까 어, 정확도가 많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오랜 골프를 치면서 그런 거를 많이 느껴서.
제자 회원님들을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분들의 그러면 한 몇 퍼센트가 몸이 많이 흔들...
거의 제가 보는 사람 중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몸을 많이 움직이면서 공을 많이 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접근을 할 때 저 역시도 몸을 많이 흔들면서 치는 골퍼기도 했고, 어, 몸에 많이 움직여야 공이 더 많이 날 것 같은 느낌을 처음에 느끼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우리가 공을 멀리 치는 방법에도 뭐 정타에 맞는 것도 있고, 뭐 아니면은 어찌됐든 간에 일정하게 쳐내야 우리는 멀리만 치는 게 아니라 좀 정확하게 쳐야 공을 잘 칠 수가 있는 건데, 느낌상 많이 움직여야 아, 나 힘썼어 라는 느낌들을 많이 느끼시면서 이렇게 혼자 연습을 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아마추어가 많이 어, 미스를 하고 있다라고 그냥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정도 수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이 박스 안에 내 몸을 집어 넣어보는 거예요. 근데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을 많이 움직여요. 이렇게. 박스에서 내 몸이 어떻게 됐어요? 벗어났어요. 그리고 공을 치고 나서도 많이 온 만큼 다시 돌아와서 맞춰야 되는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왔다 갔다 공 맞추는 시간이 일정할 수가 없다라고 그냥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몸을 특히 이렇게 많이 흔들시면서 공 치시는 분들은 내가 거울, 고, 고치시는 방법이라고 설명이 좀 그렇지만 거울에 무슨 테이프 같은 걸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발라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무슨 뭐 막대기를 세워놓는다든지, 그래서 거울에 막대기를 세워놓고 내 몸에 이렇게 뭐 척추, 머리, 머리끝부터 척추 라인 기준으로 이렇게 서보는 거예요. 거울 앞에. 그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을 들 때 몸이 이렇게 많이 기우는지, 박스 바깥으로 벗어나는지, 아니면은 내가 그 자리에서 백스윙을 잘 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 조금 이렇게 거울이나 아무튼 내 몸을 이렇게 비춰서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듭니다. <laughs> 네, 네.
거기서 상체는 거의 안 움직여야 되는 건가요?
아, 상체는 약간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칠 때 위아래 이동도 있고 양옆에 이동도 분명히 일어나기는 해요. 근데 여, 양옆에 누가 친구들이 봤을 때 야, 너 몸 왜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말을 하시는, 말을 많이 든, 들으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진짜 남들이 봤을 때 그러면 좀 심한 거거든요. 근데 보통 선수들은 이 라인에서 백스윙을 다 들었을 때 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까지 뭐 오기도 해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쭉 들면은 아무래도 회전을 했으니까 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 몸통이 이렇게 뭐랄까 뭐 어, 남들이 봤을 때 어, 옆에, 옆에 사람한테 인사하는 정도까지 많이 흔들리게 된다면 그러신 분들이 좀 이런 부분에 거울에 대고 거울에 내 몸을 좀 비춰서 체크를 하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하나 드릴 수 있는 팁은 있어요. 내가 몸을 잘 유지하려면요, 체중이 왼쪽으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몸은 숙이게 돼요. 우리가 백스윙 때 체중이 왼쪽으로 가세요 하면 몸은 자연스럽게 중심을 잡기에 몸이 숙여진단 말이에요. 제가 거기 거울 앞에서 드리는 팁이 있다면 체중이 어느 정도 우측으로 넘어간 상태여야 다리에 뭔가 걸리는 느낌들이 있어야 내가 백스윙을 돌았을 때 더 안정적이게 다리 위에서 잘 상체 턴을 할 수 있다. 요 정도 턴, 요 정도 뭐랄까 느낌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가 조금 이렇게 말을 레슨을 이렇게 해드려도 조금 약간 중상급자 분들은 아, 체중이 가야 다리가 안정적이게 이렇게 축이 잡혀야 내가 상체가 제자리에서 돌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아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골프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는 지금의 레슨이 조금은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찌 됐든 간에 내가 거울을 보고 옆 사람한테 인사하는 느낌은 안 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처음 골프 치실 때 잡아주시면 평생 가는 게 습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몸의 이동이 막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제자리 있고 피니시 때도 좀 얌전하게 있는 듯하게 연습, 있는 듯한 이미지를 가지고 연습하시면 앞으로의 골프가 점점 점점 느시는 일밖에 없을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는 체중이 우측으로 가는 게 맞아요. 어떤 사람은 왼쪽에 있지만 저는 우측으로 가는 쪽에 레슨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큰 힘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백스윙은 체중이 우측이고, 근데 만약에 이 체중 라인이 이렇게 바깥으로 무너질 정도로 우측이라면 이거는 체중이 너무 넘어간 거예요. 저는 항상 설명할 때 물컵에 물을 채우고 찰랑찰랑할 정도로 물을 채운 다음에 물이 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흔들어 보세요 라고 그냥 설명을 하거든요. 백스윙은 체중을 보내세요.
이러면은 이거 잘한 체중 이동인가요? 이거 너무 넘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체중 이동은 물이 넘치지 않을 정도로 다리 안쪽에 힘이 들어갈 정도로 체중이 온다면 이게 좋은 체중 이동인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다운스윙 할 때도요. 제가 아마추어 레슨을 하면서 제일 많이 미스, 체중 이동에 대한 오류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체중 이동하세요. 왼쪽으로 가는 거 맞아요. 자, 이거 어떠세요? 이게 너무 과해버린 거예요. 과해버리니까 또 채는 못 와요. 이렇게 저기서. 이러면 또 뭐 왼쪽으로 뭐 뒷땅을 친다거나 뭐 푸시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많이 이렇게 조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백스윙 때 항상 체중, 체중 이동이란 거, 백스윙. 다리 안쪽까지 힘이 잡힐 정도의 힘을 찾아라. 다운스윙. 왼쪽 다리 안쪽까지 힘이 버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뭐랄까 이동되는 뭐 체중 이동을 찾아라. 요거가 조금 조금 중요한 얘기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많이 간다고 좋은 거 아니고요. 적당하게 물잔 물컵에 컵, 물을 채웠을 때 넘치지 않을 정도로 흔들면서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느낌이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힘을 안쪽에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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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체중 이동되는 양이 어, 엄청 많진 않다. 약간 이렇게 잡아줄 수 있을 정도로 내 몸에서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의 체중 이동이 가장 좋은 체중 이동의 움직임 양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어렵지만 이게 만약 초보자분들은 초보자나 이건 상급자나 마찬가지예요. 연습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체중은 우측, 왼쪽, 우측, 왼쪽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거를 먼저 쌓, 쌓는 거예요. 벽을 쌓는 거예요. 아, 다리에, 다리에 벽을 쌓다? 그럼 이제는 벽을 쌓은 상태에서 상체가 우리가 그냥 똑바로 쓴 상태에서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우리 연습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근데 옆에서 부르면 피디님이 저 부르면 돼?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회전을 하면 돼요. 서 있는 상태에서 돈다. 그게 어드레스 상태에서 벽을 쌓고 돌아간다 이러면 조금 더 강력한 파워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런 느낌 같아요. 아, 왔어요? 아, 체중 넘어가네요. 근데 상체는 누가 부른 것처럼 돌아가요. 이렇게. 벽을 쌓네요. 누가 우, 체중 우측 왔어요. 근데 누가 불러서 돌아가요. 이게 순서인 것 같아요. 몸이 움직이는 순서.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누가 부르, 가지도 않았는데 먼저 가요. 이렇게. 그럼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강조했던 부분이 체중 설명했는데 조금 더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움직인 상태에서 돌아가요. 이게 축을 잘 잡는 뭔가 몸을 바로 들 수 있는 뭐랄까 비법이라고 하면 비법일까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백스윙을 할 때 이 몸의 어드레스의 이 척추의 각에서 몸의 엉덩이는 왼쪽 가고 상체는 오른쪽 가고 이렇게 남들이 봤을 때도 너무 이렇게 좀 눈에 띄는 스윙을 한다 하신다면 체중의 느낌을 잘 잡아서 몸을 좀 바로 세우는 듯한 느낌을 하면 팔이 움직임이 좀 가벼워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내가 체중, 이 축 설명을 하면서 체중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아, 우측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요. 근데 이 체중 이동이라는 게요, 사실 널뛰기 하듯이 체중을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어느 정도, 자, 우측으로 보냈다, 왼쪽으로 갔다. 내가 내 몸이 뭐랄까, 어, 버틸 수 있을 정도의 체중 이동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체중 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체중 이동에 꽂히셔서 너무 많이 움직인다거나 아니면 나는 몸을 많이 흔들어서 거리를 내보낼 거야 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조금 어, 다시 한번 머리를 정, 머릿속을 정리하셔서 중심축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어, 좋은 샷 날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